그래서 근접 챔프 상대로 들면은 <gasps> 무서워요. 살 수 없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딜 대 top인데 아, 잘해봅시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야야야, 점멸을 아픈가? 그렇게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쁘지 않을지도? 잠깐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나서 스킬인데 오히려 괜찮다.
난 뒤에선 안 쏜다니까.
내가 잘해볼게.
식겁하는 표정 못 보잖아.
이득이냐고? 모르겠네. 그냥 서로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와드 지울 수 있는데 바로 치면. 아! 너무 이상했었는데. 아, 이거 자크가 아래 있는 것 같긴 한데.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일어났다.
라인전 이 정도면은 준수하긴 한데 한 번은 따야 좋은데 못 따겠지? 아, 이게 내구성 패치되고 그냥 버티기가 너무 좋아 애들. 이러고 밤의 불씨 사오면은
목숨을 아스카타의 영혼에 표식이 찍힌다고.
잡을 수가 없어. 서스 못 뚫을 것 같은데? 나서스가 실수하는 거 아니면 못 뚫을 것 같은데? 선물락 네. 안 가긴 하는데 연구할 가치가 있다고는 생각해요.
적을 처치.
이 판에서 연구 한번 고고 해볼까?
당신 내게 성가시고
나 선물락 되게 싫어했는데 요즘 좀 생각이 좀 바뀌었어. 너무 탱커가 많이 나오니까. 심파자 가자고? 그거는 아니고. 몰락이 심파자를 가기에는 그래도 제 원거리인데 좀 별로지 않을까요?
규칙이 법칙이다. 하하, 금지된 곳에 발을 들이는 그 짜릿함이라.
이게 지금 이득이 아니긴 해. 근데 우리 팀이 잘해줘가지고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나서스랑 솔직히 반반 가면은 내 손해긴 한데.
않아?
끊어야 돼 이거. 어차피 지금 궁 써도 전령때 돌거든? 저거 집타임은 진짜 용납할 수 없어. 저건 말도 안 돼. 얼른 이거 밀어야 돼요 라인을 이번 턴. Q 두 번 써서 밀고 갔다 옵시다. 몰락 한번 가보자. 그러면 몰락에 그러면은 코어템을 크라켄으로 가는 게 맞긴 하겠네. 수학에다 엄청 좋다고요? 그쵸? 수학에다 해가지고 이제 체력차 극복도 하고 그래도 나한테도 이게 있는 거니까 후반에 볼 수 있는 게 잘 산 거 같아.
면죄부라니.
템은 칼 살지 수학이나 살지 고민 많이 했었는데 이 판.
그런 무기는 누구도 써선 안 돼. 라던가?
아크샨의 권리자 같다고요? 근데 난 솔직히 궁금한 게 있는 게 나서스는 왜 착취에 소나기를 든 거야? 하나도 착취하지 못하는데? 아니 기발 오! 아 이래서 든 거야? 나를 착취하려고 W를 쓰고? 개손해인데 친구야? 이거 맞냐? 아 결이 아랫게 세 개가 너무 좋다고? 아하. 그래서 그렇지 착취를 두 번밖에 못 터쳤는데? 라인전에서?
제 무슨 생각인지 몰라.
나서스 기발 쓰레기냐고? 애초에 기발은 미니언에 치는 순간부터 쓰레기라 생각하는데 요즘 난. 아크샨이 기발을 든 이유는 계속 포탑 견제해가지고 기발로 피를 계속 땡겨서 그래요. 이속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크샨은 아다리가 좀 많이 맞죠. 수치 찍히는 것만 봐도 말 안 돼 이거.
이 세상에 구원자가 필요하다니까.
완벽하게 top에서 근접 챔프 상대로 들면은 <gasps> 무서워요. 살 수 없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업자들이가 아니지.
엄.
사소한 일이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겁나 웃기네. 오! 이러면서 죽어버리네.
자, 이제 모두 행복할 거야.
<laughs> 이상한 웃음소리만 아니었어도 멋있었다고? 멋있어서 뭐해 내가. 미친 온히트 아크샨 가자고? 뭐 가는데 그러면 코어로? 코어 크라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몰락 갔으면 크라켄이 맞는 거 같은데 나는?
외로운 늑대의 침묵은 누구보다도 잘 알지.
몰락켄 데크샨으로 갈게요 일단. 몰락켄 데크샨. 몰락 이거 피 얼마나 까는지 한번 보자. 기대가 되는데. 오, 아, 딜 잘 박힌다 이. 258?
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모시지요.
아, 생각보다 잘 박히긴 하네.
열, 아, 우리 정글 왜 이렇게 잘해? 너 누구야? 왜 이렇게 잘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안 날라가지는 거 개불편하네 진짜. 근데 이렇게 가니까 Q선마 해도 공격력 딸려가지고 원콤이 안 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다고 이선마를 하기에는 좀 그런데. <laughs> 아니, 우리 팀 말하는 거 봐요. 아싸, 나서스 전판 블라디 개꿀. 이거 지면 걍 구라 안 치고 삭제할라 했어 롤 이러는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나서스가 소문난 맛집이라고? 근가? 아니, 착취의 소나기 이거 진짜 잘못 뜬 거 아니야? 사용횟수 6회인데. 그럼 영구적으로 체력 5 증가잖아, 한 번 할 때마다. 그럼 30 증가한 거야, 착취로. 착취의 소나기로 체력 30 증가하는 동안 나는 기발로 1500을 회복했어요.
사랑은 어떻게 되돌아오는 거지? 언젠간 비밀을 밝혀내겠어.
아니 씨발, 뭐가 잘못됐잖아, 룬을 드든 게. 몰락딜 볼게요. 아, 좀 맞아줘봐 친구야. 게임 끝났는데 어차피. 아, 탱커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나만 살면. 어휴, 놀래라 씨.
제압되었습니다.
어머,
목숨을 앗아간 자의 영혼에 표식이 찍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좋지 않은데 이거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대 못 찾을걸? 내가 누군데 삶과 죽음을 결정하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서스가 우리 bottom 2차까지 밀어버렸다. 살짝 어디로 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 아, 나중에 생각해볼게.
어? 아,
제압되었습니다.
크흠.
<laughs> 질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아니 방금 근데 솔직히 좀 할만했는데 자크 2만 피해도 됐는데 아깝네. 5미니 가자고? 근데 마체 가서 그냥 지속딜 쪽으로 가는 게 나은 것 같은데. 공속 풀로 땡겨가지고 공속이 그럼 이거 25%, 25%, 마체 40%니까 되게 셀 것 같은데?
이 세상엔 구원자가 필요하다니까.
되게 위험한데 사실.
일단 날 만나면
아, 망했는데? 이거 바론 왜 치냐? 바론 치는 거 되게 위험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핑 찍었어야 되는데 바론 치지 말자고. 아니 그니까 내가 이래서 아침 큐를 안 하는 게 제가 그니까 좀 핑을 잘 못 찍어가지고 진 거 같은데 나는?
내 인과 들어간다.
이거 바론 먹힌 순간 졌다 이거는.
동료의 복수를 한다. 나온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주고 바론 빼고 잘라먹고 해야 이길 것 같은데? 이미 한타는 절대 안 되는 수준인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악당이 근처에
아, 아깝네. 제리를 잡았어야 되는데. 아니 형들 안 죽어요 저 챔프. 아니 씨발. 와, 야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딜이 안 박히는데 그냥? 몰락이고 뭐고?
이 정도 가지고 뭘?
생각보다 뭐 나쁘진 않은데 몰락은 역시 좀 애매한 템인 것 같다.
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보시죠.
근데 이거는 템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애초에 그 바론도 치면 안 됐고 그전에도 솔직히 주르르 다 던져가지고 우리 팀 나도 던지긴 했는데. 아, 언제 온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깝네. 아, 이걸 백스를 못 잡네. 나쁘진 않은데. 이건 여기서 오는 거 끊어줘야 되는 게 맞아. 야야야, 근데 이거 안 될걸? 야, 나서스! 나서스가 신이다! 나서스의 신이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이기긴 했네.
더블
아, 나서스 진짜 미쳤다.
마무리.
여기서 도미닉 올리죠. 여기서 그냥 도미닉 올리는 게 맞겠다 이건.
재미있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자크 때문에 내가 무리를 해줄 수가 없네. 쟤네 그냥 자크 백스 날라오기만 해도 맨날 안 된다고.
이 망토 안에 속임수가 잔뜩 있다고.
아니 이것도 르블랑이 드립을 못 치는 거임. 저렇게 안 해도 되는데 자꾸 저러다가 아까 던진 것도 저것 때문에 던져진 건데. 우리 팀 나 빼고 다 죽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히 세워놓고 목숨이 아깝다는 게 말이 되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숨을 시간. 외로운 늑대의 친구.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행복해. 미안, 밑에 감추던 임무라서 비밀이거든. 난 뒤에서는 안 쓴다니까. 직접 표정을 못 보잖아. 가끔 나도 놀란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각이 아예 안 보이는데? 바론까지 먹혔으면은 쟤네가 바보가 아니라서.
규칙을 어기다니 살짝 피해가는 것뿐이라고.
그리고 쟤네 밀고 들어오는 거 우리 대응을 너무 못해가지고.
제리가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친애하는 친구들에게 그만 좀 치고 사랑을 담아 아크샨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아, 백스 없어서 이겼다.
그까짓 게 뭐라고.
백스가 트롤했네. 잘하다가 이겨서 다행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이겨서 다행이네요.
소환사 한 명이.
근데 이것도 비에고가 잘해서 이긴 거야 사실. 비에고 마지막 한타 때 터졌으면 졌다. 아, 나 부캐할래, 부캐할래. 나 본캐 못해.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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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해. 안해, 안해, 안해.
You don't care and I won't play alone. I got you in my sight. I keep all the words you said to me. I get you, get you, get you, get you on your knees. Rewrite all the things you said that I should be. I'll get you, get you, get you. Now you beg me please. Hey.